매일의 행복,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. 오늘의 말씀이 여러분을 십자가의 삶으로 인도하시기를 바랍니다. 주님을 찾는 모든 사람은 주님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입니다. 시편 사십 편 십육 절 말씀. 복 되시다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임금님. 하늘에는 평화, 지극히 높은 곳에는 영광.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 말씀. 오 하나님, 나의 왕이시며 나의 주님이시여, 나의 말이 주님을 찬양하고 언제나 어디서나 주의 이름의 영광만을 구하게 하소서. 하늘에서도 이 땅에서도 영원 무궁토록 주의 백성이 모든 시대의 성도들과 함께 주님을 찬양합니다. 영광과 존귀와 사랑을 주님께 드립니다. 찰스 웨슬리. 지금까지 매일의 행복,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이었습니다.